지명수 멜, 멜랑 별이 별님이야 멜랑으로 쳤습니다. 차례금 백, 천 원. 별이 멜랑이 실종사건. 서아 누나, 나 놀이터 갈 거야. 나도 나도. 그래, 그러면 이 팔찌 꼭 챙기고 가. 야호, 신난다. 야호, 와, 미끄럼틀 재밌다. 슝. 근데 근데 와, 근데 근데 와, 와, 재밌다. 와, 재밌어. 음, 얘들이 아직도 안 오네. 딸랑딸랑 딸랑. 빨리 가, 빨리 집으로 와. 너네들 그렇게 놀지 마. 알겠어요. 띡. 서아 누나가 이제 집으로 오래. 응, 그래. 이제 집에 가자. 시. 아! 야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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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이 휙. 아이쿠. 아, 제발 살려줘. 살려줘. 그래서 다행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. 해, 어, 누나 보고 싶었다. 으앙. 누나 보고 싶었쇼. 그래, 다음번엔 조심해. 이렇게 사례보면 끝났고, 그렇게 사례는 끝났고, 누가 문 좀 열어줘. 쾅쾅, 쾅쾅. 누가 문 좀 열어줘. 쾅쾅, 쾅쾅. 그렇게 이 사건은 끝났다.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. 이건 특별 영상. 영상 끝났습니다.